안녕 안녕 한번 해줘. 아, 안방이구나.
안방은요?
안방 안방. 아버지의 유품 유산. 아버지 잘 먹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그 날짜하고 시간대가 나왔어요. 십삼 일 날 목요일 날, 유월 십삼 일 날 목요일 날, 유월 십팔 일 화요일. 여기는 또 <laughs> 야, 무슨 방송국에서 온 것처럼. <laughs> 방송국에서. 음, 콩이야 인사하자. 이리 와, 이리 와. 우리 콩이 인사 인사 한번 하자. 우리 콩이 안녕하세요.
어디다 이사한다.
안녕하세요. 우리 콩이 봤죠? 여러분들 이사를 했어요. 그 이제 그 먼저 살던 데서 많이 떨어지진 않았고 그 옆 동네로 이사를 해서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집 잠깐이나마 소개해드리려고. 아, 불 꺼졌다.
안녕. 하이 진짜 하이.
<laughs> 우리 애기들 공부방, 공부방인데 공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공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. 빨리 공부.
<laughs> 안녕하세요.
야, 그렇지. 빨리 공부하는 척. 이 더하기 삼이 뭐야, 현준이?
네. 어?
이 더하기 삼이 사?
안녕하세요.
그러면 너 아이스크림 두 개를 먹었는데 세 개를 더 먹었어. 그럼 몇 개야?
아니 말이 말이 되는 소리.
<laughs> 가시죠.
어머 하잖아. 아니 아빠 아빠 최민건이가 박민건이는 거 알아?
애들 공부 좀 해. <laughs> 몰라, 어떻게 알아? <laughs>
걔가 이 더하기 삼은 백이래.
그냥 여기는 이제 애기들 책방, 책방 겸 이제 장난감, 아직 어리다 보니까 장난감들이 있어요.
음.
장난감 방, 뭐 화장실, 간단간단하게, 간단간단하게.
아니에요. 아빠 거짓말하고 있어요.
그리고 여기가 우리 똥강아지들 잠자는데, 똥강아지들 잠자는 방.
아,
아직까지는 이제 엄마 아빠랑 잘 나이는 넘었고 혼자 자기는 무섭다 그래서 이제 누나하고 같이 동생하고 둘이 딱 해놓죠.
공야.
그리고 이제 이쪽 주방, 아, 저 주방.
나 혼자
<laughs> 안녕, 안녕, 안녕 한번 해줘. 야, 갑자기 <laughs> 소개시켜 드리는 거라 요걸 안 해가지고 그냥 뒤통수만 보시면 돼요.
안녕.
그 주방하고 또 거실 조금 조금 넓은 데로 와갖고, 아, 안방이구나.
안방은요?
안방, 안방, 안방을 이렇게 많이 보여드리는 건 아닌데 간단하게만 해.
네, 슬쩍.
아빠는 엄마 아빠 자요.
안방 간단하게만. 음, 어, 간단하게만. <laughs> 그리고 거기 잠깐 내려와.
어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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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, 공야 괜찮아?
거실, 거실 제 보금자리를 말씀드리기 전에
아빠가 어 공야. 아마
아, 여기서 보이나 그게? 얘는
애들 방에서, 애들 방에서나 저쪽 방에서 보이지.
내
그치?
너, 너 방 세 개에선 다 보여.
여기 우리 아지트가 여기서 안 보이지?
침대방에서 보여.
저 애들 방이랑 저쪽 방 세 개에선 다 보여.
아저씨가 어디?
아, 저쪽 봐. 그러면은 여기 여기 이렇게 보면은 이제 이걸 뭐 view라고 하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그냥
꽃도 찍어주세요, 꽃. 꽃도 찍어주세요.
이렇게 다, 다 열어서 이렇게 이제 그래서 조금 이렇게 시골 풍경이라기보다도 조금
음.
고디고 앞, 고디고 앞에 놀이터 있어요.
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애기 엄마가, 애들 엄마가 <laughs> 조그맣게 뭔가를 이렇게 갖고 오는 데가 있어요. 그거 한번 시간 되면은 빠른 시일 내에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, 거기서 한번 또 뭐 고기라도 구워 먹는 거 한번 또 영상 올려드릴게요. 그리고 저는 집에 오면 그냥 아이고 이 자리에 이렇게 앉아갖고, 어떤 때는 퇴근하고 와서 씻고 밥 먹고 이 자리에 앉아있다가 새벽 두 시, 세 시, 어떤 때는 요 자리에서 이렇게 자다가 <laughs> 출근할 때도 있어요. 깨갖고. 예. 그냥 어, 죽치고 앉아있는 거죠. 죽치고 앉아있다가 잠들면 이렇게 딱 잠들고. 베란다 창문을 열었을 때, 거실 창문을 열었을 때라도 조금 탁 트인데 애기 엄마하고 저하고 그런 건 또 같이 똑같은 생각이 들어서 한번 조금 찾아봤는데, 이게 조금 넓어졌다고 그래서 비싸, 크게 비싸고 그런 건 아니고 그 가격에 비슷한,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직 은행 거예요. <laughs> 은행 거라서 <laughs> 얼른 얼른 열심히 일해서 은행에서 찾아와야죠. <laughs> 아이, 그냥 간단하게나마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식탁에서 촬영할 때 이렇게 뒤에 커튼 쳐놓은 게 있어요. 예, 커튼. 저기 이렇게 보시면 커튼 쳐놓은 게 있는데, 저기 구조상 저기가 그 뭐라고 그러, 저걸 뭐 찬장이라고 그래야 되나? 수납장이라고 해야 되나? 거울로 돼 있다 보니까 다 이렇게 얼비친다 할까? 그래서 저 조그만 천을 해서 이제 거기 앉아서 밥 먹을 때는 살짝 쳐놓고, 예, 그래서 지금 점심에 이제 맛있는 것 좀 먹으려고 그래서 잠깐 시간 내서 여러분들한테, 예, 그냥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이게 좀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밥 아직 멀었지?
다 됐어.
예, 오늘 어, 점심 때는 어, 제가 한번 그 영상 올려드렸을 거예요. 잠깐 말씀드렸을 거예요. 아버지의 유품, 유산? 유품, 유품. <laughs> 아, 유산은 못 받았어요. 유산은 못 받았고 유품, 아버지의 유품으로 음식해서 먹겠습니다. 점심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인사드릴게요. 여러분들 이따 봬요. 아버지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좋아 좋아. 자가자가자 짠짠짠짠짠짠. 이야, 좋아 좋아 좋아. 아, 세 개 이렇게. 점심에는 이제 아버지 <laughs> 유품을 이용한 이 만두. 근데 이제 이렇게 생겼죠. 이렇게 이제 이렇게, 아, 그때 말씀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해서
음.
만두를 먼저 이제 식혀서 또 이렇게 유품, 아버지 유품 만두, 이게 이제 이거 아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. 이거 솥. 그래서 지금도 있는데 있죠.
지금도 있을걸?
근데 되게 가마솥처럼 큰데 그런 게 또 어디 길거리 시골 같은 데 가면 막 김 모락모락 나면 큰 가마솥에. 그리고 이제 좀 더워서 냉면. 이 냉면에 대해서 지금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.
비빔장 부족하면은.
냉면 요새 참 잘 나왔어. 으차. 오이, 오이 살짝 좀 넣고, 어, 뭐 너무 많이 넣나? <laughs> 한 그릇 쫙 시원하게.
아, 말을 하고 하라고.
자, 이제 여름에는 이제 시원한 냉면이 솔직히 입맛 없을 때 최고죠.
저도 나도 같이 먹어 냉면.
잘 먹겠습니다. 어?
아니. 냉면 같이 먹어.
와,
응. 가위 치워.
이거,
저도 먹겠습니다.
네.
어, 얼른 먹어.
<laughs>
저기, 접, 접시 하나 줘. 내가 이거 덜어줄게.
아니, 근데 쟤 지금 많이는 안 먹을 것 같아서 여기다가 냉면 좀 덜어주고
응. 좀 덜어줄까?
어.
먹을 거야? 응. 자, 먹어. 응. 먹고 좀 모자라면 또 먹어.
어.
포크 줄게.
응. 모자라면 또 만두 많이 먹어, 만두. 비빔냉면.
만두부터 먹을 거야? 식었어? 안 뜨거워?
음.
냉면 빨리 먹어.
아.
뜨거워? 왜, 왜? 너무 뜨거워?
아.
냉면 국물을 먹어야 돼, 그럴 때는.
아, 안 뜨겁다.
응.
음.
아빠 다 먹지 마.
뭐?
지금 아빠가 다 먹을까봐 지금 너 지금 걱정돼서 만두부터 빨리 먹는 거야?
아니, 안 먹을 거야. 천천히 먹을 거야. 알았어, 현준이 많이 먹어. 알지?
마, 만두 많이 있어, 현준아. 천천히 먹어.
냉면도 많이 먹어. 냉면은 이제 아빠가 냉면 장사 할 거야. 이제 현준이 많이 먹어.
고깃집 가면 냉면 꼭 먹거든.
음, 달짝지근.
그냥 호로록 호로록. 어.
야, 냉면 맛 어때?
맛있어.
아니 이렇게 현준아 맛있어요 해야지.
맛있어? 음. 음. 냉면.
현준아 내 말.
야, 만두, 만두 아빠 안 먹을게. 음, 음. 면발이 좋네. 면발이 쫀득거리는 게. 여기
아, 와사비 넣어줄 거 그랬나 오빠? 지금이라도 조금 넣어봐.
아니야, 됐어. 근데 이거 좀 사 먹으면 맛있긴 할 텐데.
그럼 어떻게 하라고?
아니야, 됐어. <laughs> 먹어, 얼른.
어, 먹어.
음. 시원한 그냥 속, 속이, 속이 팍 시원해.
니네는 지금 여기다가 덜어 먹으라고 이거 꺼내놨었는데 거기다 그냥 넣어버렸어.
손에 힘이 퍽퍽 나.
힘이 몸에 힘이 팍팍 나?
음, 그럼.
맞아.
냉면 먹어서?
현준이가 잘 먹으면은 맛있는 거야. 은근 미식가거든.
아, <laughs> 미식가야?
지금.
음.
있잖아, 고기 만두 저쪽에다.
어디야? 아, 여기도 있네, 여기도.
응.
이거 새우야.
아니, 이거 고기야.
아니야, 새우 아닌 것도 있어. 고기도.
면 더 줘?
그리고 응, 응,
면, 현준이 면 더 줘? 어? 어, 먹어?
응.
음,
예쁘게.
만두,
아이고.
만두.
만두 더 먹는다고?
여기 있잖아.
어, 그런 거 봐봐. 내가 얘기했잖아. 얘 만두 한 판 이상 먹는다고. 음. 똑바로 앉아.
이제 똑바로.
네?
너 이제 오토바이 안 태워준다, 아빠가.
응, 안 줘,
어.
저요.
응.
응, 말 잘 들으면.
저요.
응, 잘 가만히 있어.
입 좀 닦어.
이쁘게 잘 가만히 있어.
그러니까 이제 조만간에 또 홈쇼핑에서 <laughs> 홈쇼핑에서 냉면을 팔게 됐어요. 이제 이렇게 그 냉면을 팔게 됐는데 여러분들 좀 많이 괜찮아요, 맛이. 예, 진짜 드실만 하시기 때문에 제가 아, 제 이제 광덕아 영상에 여러분들 한 번씩 좀 잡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 이제 오장동 본가면옥이라고, 오장동 본가면옥 함흥냉면, 육, 육수, 또 물냉면, 뭐 비빔냉면, 그 날짜하고 시간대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오장동 함흥냉면 본가면옥, 그래서 이제 십삼 일 날 목요일 날, 유월 십삼 일 날 목요일 날 이 공용 홈쇼핑 라이브로 해요. 열한 시 삼십오 분 오전 공용 홈쇼핑 열한 시 삼십오 분 라이브. 그리고 어, 유월 십팔 일 화요일 여기는 또 엔에스 홈쇼핑 라이브로 오후 그건 네 시 반, 네 시 삼십 분에 요때는 어쩔 수 없이 또 족발 장사는 또 <laughs> 라이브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영상이 요 라이브 하기 전에, 어, 여러분들한테 인사를 이제 이렇게 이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그러면 보시고, 요새 솔직히 냉면값, 제가 이제 라이브에서도 이런 소리를 할 수도 있어요. 진짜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냉면 한 그릇도 칠천 원, 팔천 원, 뭐 오, 육천 원 하던 게 뭐 칠, 팔천 원, 팔, 구천 원 하던 게 뭐 만 오천 원, 뭐 만 육천 원 막. 근데 제가 이제 구성은 백 퍼센트 잘 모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렇게 말씀을 못 드려요. 얼마의 단가고. 근데 그때 오시면은 살짝 들은 바로는 아, 진짜 괜찮은 구성에 괜찮은 가격이구나, 이렇게 실감을 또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많이들 좀 찾아주시기를 부탁합니다. <laughs> 이제 마무리 한 숟갈 먹겠습니다. 음. 어, 냉면으로 예를 들어 또 만두나 아니면 뭐 얼른 부추 한 단 사다가 계란 밀가루 해서 해갖고 해산물에 좀 넣고 부침개 그냥 해서 이 비빔냉면이나 물냉면이랑 같이 또 곁들여 드시는 것도 집에서.
저렴하게 가성비 좋게 즐기실 수 있지 않겠나 싶네요. <laughs> 집도 이렇게 많은 관심을 보내주셔서 진짜 항상 감사합니다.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이 했었어요. 야, 이거 집에서 찍으면 또 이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지 않으실까? 뭔지 옮긴 데서. 근데 진짜 괜찮게 좋은 조건으로 나와서 좀 논바닥 보이는 쪽으로 이사를 하다 보니까 뭔가 이렇게 베란다 창문을 좀 열어놓으면은 그래도 논바닥이라도 보이는 게 뭔가 모르게 조금 가슴이 트이고 좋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아직까지는 이게 은행 거라서 제가 어디 은행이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<laughs> 은행 거라서 빨리 뺏어 올게요. 열심히 일해갖고 열심히 일해갖고 빨리 뺏어 올게요. <laughs> 아무튼 간에 아 이제 더워져요. 슬슬 더워질 때는 냉면 좋지요. 오장동 함흥냉면 본가면호 <laughs> 홈쇼핑 출연해요. 이십사 년 여러분들 원하시는 거 모두 이루시고요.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인사드립니다.